알피의 책방. 상처를 떠나보내는 시간. 첫 번째 챕터. 누구나 상처를 받지만 치유하지 못할 상처는 없다. 첫 번째, 좋은 추억은 일상을 풍요롭게 하지만 상처는 일상을 파괴한다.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물건을 잃어버리며 산다. 기억조차 나지 않는 것을 포함하면 굉장히 많을 것이다. 분실로 인해 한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것도 있을 테고, 값나가는 것이라서 포기하지 못하고 한동안 시간만 나면 찾아다녔던 것도 있을 것이다. 개중에는 잃어버린 것조차 모르고 있는 것도 있고, 버리고 싶었는데 차라리 잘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것들도 있을 것이다. 또 빨리 포기하고 새 것으로 구입한 적도 있지만 새 것을 사고 나서 잃어버린 것이 더 좋았다는 짙은 아쉬움이 남은 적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사람은 다르다. 누군가를 잃게 되면 아쉽고 그리워진다. 그리고 거의 모두 기억이 난다. 이는 멀리 떨어져 있다거나 시간이 없어서 못 만나는 것과는 다르다. 그런데 상처는 두 가지를 잃게 한다. 바로 사람과 시간이다. 사람을 잃으면 한동안 마음속에서 그 빈자리가 크게 느껴진다. 미움이든 그리움이든 빈자리의 크기는 비슷하다. 우리가 누군가와 인간관계를 맺을 때 이 사람은 언제 잃게 된다는 것을 알 수는 없다. 지내다 보니 그러한 상황이 생기고 진행되는 것이다.
헤어지기 전까지 그 사람과의 친밀함은 의심되지 않았고 결별의 시간이 올 것은 더욱 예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란 그런 것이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 속에 있으므로 관계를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한다. 그래서 갈등을 풀어가는데 한없이 서툴고 결국 화살은 상대방을 향한다. 한 통계에 따르면 회사를 퇴사하는 원인의 일 위가 인간관계 때문이라고 한다. 일이 힘든 것보다 사람 때문에 힘든 것이 더 고통스럽고 견디기 힘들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만나는 사람 모두를 이해하고 헤아릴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그것은 분명 불가능하다. 더욱이 가까운 사람일수록 이성보다는 감정이 앞서기에 오히려 더 이해하지 못할 때도 많다. 그래서 상처받고 미워하게 되는 것이다. 사실 상처를 주고받지 않는 삶은 심리적으로 편안하다. 밤잠을 설치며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자책감으로 자신을 후벼파지 않아도 되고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지? 라고 서운한 감정으로 고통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상처를 받지 않고 주지 않는 일은 생각처럼 쉬운 일은 아니다. 로마 시대 역사가인 타키투스도 이런 말을 남겼다. 사람들은 은혜보다 상처에 대해 되갚음을 잘한다. 은혜를 갚는 것은 짐이고 복수는 즐거움이기 때문이다. 상처는 끊임없이 상대를 미워하면서 언젠가 되갚음할 날을 기다리며 스스로 또 다른 상처를 내고 상대에게 불신감을 갖게 한다. 이것이 깊어지면 상대에 대한 불신을 넘어 사람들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상처로 인해 사람을 잃고 나면 시간도 함께 잃어버리게 된다.
누군가에 대한 미움으로 전의를 불태우는 시간에는 오로지 그러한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하고 무엇을 해도 능률이 오르지 않는다. 그래서 그 시간들을 무익하게 소모해버리게 되는 것이다. 또한 잃은 사람과의 시간도 함께 잃어버리게 된다. 우리는 좋은 추억을 떠올리면 행복감을 느낀다. 그러나 나와 상처로 얽혀있는 사람과의 추억을 떠올리면 마음만 괴롭기 때문에 그 사람과의 추억이 담긴 사진이나 물건은 모조리 없애버리기도 한다. 결국 그 사람과 함께했던 시간을 지워버리게 되는 것이다. 또한 상처로 인한 가장 큰 문제는 우리의 일상을 파괴하는 것이다. 상처로 고통받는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것은 대체적으로 발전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다. 원망과 미움은 우리의 성장을 방해하는 감정들이며 남아있는 것마저 함께 앗아갈 만큼 강력하다. 상처는 상처 자체보다 변이 되는 후유증이 더 심각하다. 누구나 상실감으로 인해 삶이 피폐해졌던 경험이 있을 것이다. 그 상처를 껴안고 헤맬수록 우리는 사람과 시간을 잃어버리게 될 뿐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일상을 결코 상처와 함께 하도록 해서는 안 된다.